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참 왕 시대 살릴 Remnant
비전은
세계복음화 아멘.
아멘. 우리 어제요, 복음 전하는 일이 어떤 일이라고 했어요? 최고의 일이다 말씀하셨어요.
최고의
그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최고의 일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셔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 받는 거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따라가는 것은 재현아 당연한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다가 또 속상한 일이 바울 선생님처럼 핍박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 속에서 슬퍼한다고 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속상해야 한다고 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우리는요, 낙심하지 않을 것은요, 우리가 속상하지 않을 것은요, 그러한 문제들은 지금 이 시대에 계속되어지고 있어요. 이 시대의 문제예요. 이 지금 찾아온 하나님을 몰라서 이 시대에 찾아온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아라 오늘 말씀하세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어요. 이 큰 능력은 누구에게 있다고 재현아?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인도하시는 분 누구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원하셔서 부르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러기 때문에 오늘도요, 낙심하지 않아요. 자, 이거 누굴까요?
요셉.
맞아요. 요셉이에요. 요셉은요, 어떤 일을 당했지요?
뭐에 맞는 현대의 미워하고
형들이 어떻게 했어요? 형들이 미워했어요. 그래서 요셉을 어떻게 했지요?
불에 던져놓았어요.
맞아요. 굴에 던져 넣었어요. 땅굴을 파서요, 던져 넣었어요. 그리고 아버지께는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다니엘이 죽었다고.
다니엘이 죽었어요? 갑자기 다니엘이 죽었어요.
요셉이.
요셉이 짐승에 물려 죽었어요 하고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이렇게 노예로 팔려간 상황에서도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듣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꽉 붙잡고 형들이 저렇게 하는 것은 이 시대적인 문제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도 내 마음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소통이 없으면 이렇게 흔들리고 낙심할 수밖에 없구나. 이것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노예로 팔려갔을 때도 최선을 다해 일했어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보고 보디발 장군이 요셉에게 뭐라고 했냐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볼 수 없었다 이야기했어요. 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장 낮고 낮은 자리에서 일했던 요셉은요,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날마다 누렸어요. 그런데 까만 마음을 가진 누구예요? 보디발 부인. 보디발 부인이요, 요셉을 꾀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요셉이 너무너무 멋지고 잘생기니까 어떻게 했어요? 보디발 부인이 하트 눈에 뿅뿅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요셉, 나랑 같이 놀아요 했어요. 그런데 요셉이 흔들렸어요? 안 흔들렸어요?
안 흔들렸어요.
흔들리지 않았어요. 자, 흔들리지 않은 모습을 보고 보디발 부인이 어떻게 했어요? 화가 나서 요셉이 나를 괴롭혔어요! 거짓말을 했지요? 거짓말을 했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요셉이 감옥에 갇혔어요. 요셉이 속상했을까요?
아니요.
물론 마음은 아팠겠지. 속상했겠지. 그런데 흔들렸어요? 안 흔들렸어요?
안 흔들렸어요.
흔들리지 않았어요. 흔들리지 않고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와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억했어요. 마음에 새겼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갔어요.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구나. 이 요셉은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을 떠난 죄로부터 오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속상할 수밖에 없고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고 마음이 힘들 수밖에 없구나 알았던 요셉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꽉 붙잡았던 거예요. 자, 요셉은요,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았어요. 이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을 붙잡았어요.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지요? 핍박도 당하고 돌도 맞고요. 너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하지 마. 무슨 예수님이 그리스도야! 하고 무서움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런데요, 우겨쌈을 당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마음이 평안했던 바울은요, 간수장에게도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감옥에 갇혀있는 것 같지만 갇혀있지 않았어요. 자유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할 수 있었어요. 자, 요셉도 마찬가지였어요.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을요, 용서했어요. 자, 어떻게 고백했어요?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세요. 속상해하지 마세요. 미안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형들보다 이곳에 먼저 보내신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이렇게 형들을 용서했어요. 우리 친구들, 나를 오빠가 팔았어, 하루야. 어떻게? 오빠 용서할 수 있어, 없어? 하랑이, 언니들이 너를 팔았어. 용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지요, 없겠지요.
그냥
지훈아, 지한이 오빠가 너를 팔아버렸어. 지한이 오빠 너 용서할 수 있어, 없어? 용서할 수 없겠지요. <laughs> 맞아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용서할 수 없어요. 언니가 나한테 어떻게 도대체 이럴 수가 있어? 오빠가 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속상해하지 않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힘을 얻어서 형님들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었어요. 자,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힘을 주어요. 그래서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요, 오늘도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요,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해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 언약 붙잡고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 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랐던 렘넌트들, 성경 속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속상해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이 시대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 됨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힘이 있었던 분이 있어요. 짜잔! 이 목사님 누구세요? 이름 여기 써 있지요? 누구예요? 손양원 목사님.
송양원 목사님.
들어봤어요? 손양원 목사님 들어본 적 있는 친구?
예배드리.
예배 드릴 때 들어봤어요?
저 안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자, 이 손양원 목사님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생각과 마음에 가득가득 채우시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은혜를 누리신 분이에요.
저도 안 들어봤어요.
그런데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아들들이 있었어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이 아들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했어요. 아들 두 명이. 어땠을까요? 마음이 이 목사님 아들이, 이 목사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들 두 명이 다 죽임을 당했어.
슬프게.
맞아요. 맞아요. 너무 슬펐겠지요. 이 아들을 죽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어요.
없었겠지요. 우리 생각으로는 없었겠지요. 그런데 이 아들 두 명을 죽인 사람을요, 아들 삼으셨어요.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어요. 가능한 일일까요?
아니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자기의 아들을 죽인 사람을 어떻게 다시 아들로, 다른 그 사람을 아들로 삼을 수 있겠어요? 이것은요, 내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해요. 하나님께서는요, 원수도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나 미운 친구 있어요. 자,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친구가 나한테 미운 말 하면 그 친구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에게 조금만 미운 말 해도 그 친구를 사랑할 수 없는데 손양원 목사님은 자신의 아들을 죽인 사람을 아들 삼을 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셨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요. 그 아들은 목사님이 되시진 않았지만 아들은 목사님이 되셨어요. 자, 이렇게요. 우리는요, 내 힘으로는 절대 친구를 사랑할 수 없어요. 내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친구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면 어때요? 쟤는 왜 저래? 선생님, 얘가 이렇게 했어요. 얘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요, 내 힘으로는 친구를 사랑할 수 없어요. 내 힘으로는 선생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내 힘으로는 엄마 아빠를 사랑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사랑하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린 사랑해야 돼요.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힘을 얻어요. 생각과 마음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요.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 마음과 생각에 심는 거예요. 그러면요, 친구를 사랑할 수 있게 되어져요. 내가 사랑해야지 하지 않아도요, 친구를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품어줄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친구들 얼굴 한번 보세요. 오늘 예쁜 옷, 멋진 옷 입고 온 친구들 보세요. 자, 친구들 눈 보면서 친구야 사랑해.
친구야 사랑해.
내 힘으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친구야, 모두 친구야. 나이가 달라도 친구 할 수 있어요. 네, 친구야 사랑해.
친구야 사랑해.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해.
그리스도의 사랑해. 사랑해.
자, 오늘도요. 자, 근데 눈도 안, 사랑해 <laughs> 이러고 있어요. 눈도 안 마주치고. 자, 눈 마주치세요. 자, 안아주세요. 동생 안아주세요. 언니 안아주세요. 자, 안아주세요. 셋이 안아도 되고 둘이 안아도 돼요. 네. <laughs> 안아주세요. 지훈이 언니가 안아주세요. 아유, 지한이 오빠는 유은이 안아주러 여기까지 왔어요. 친히 오셨어요. 자, 저희 승희도 안아주세요. 자, 승희가 가까이 와야지. 동생 안아줘야지. 승희가 가까이 와서. 자, 이야기해주세요. 수윤이는 가까이 와서 지훈이랑 지한이를 안아주면 되지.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해.
<laughs> 다시 한번 시작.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해.
맞아요. 내 힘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해놓고 이따가 선생님! 선생님 얘가 이렇게 했어요! 하는 친구 있는지 선생님 봐야겠어요.
아니, 안 해요.
예배 통해서 힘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는 오늘 하루 동안 보면 돼요. 자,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랑 가지고 목사님 사진전도 가고 우리 서로 함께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오늘 하루 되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네.